그래 이제 4월 달에 이제 교육을 마치고 부대로 옵니다. 네, 부대 와가지고 이제 저희들은 이제 그 당시 707 같은 경우는 뭐 병기서부터 소음총 뭐 이러한 뭐 저격수총 이런 게 다 갖춰졌죠. 저들은 뭐 그 K1 총 가지고 뭐 실내 사격장에 있으니까 뭐가 있습니까? 아무것도 없죠. 오로지 사선 그 골바람 세게 부는 골바람에 그 각목 그 뭐 4x4인가 뭐 하여튼 뭐 그런 그 각목으로 다 이렇게 밑에 넘어지지 않도록 열십자로 해놓고 각목을 세워서 이형 표적을 놓고 그 원형 표적도 없어가지고 A4 용지에다가 그 이렇게, 예? 그 컴파스죠. 컴파스로 15cm 원형을 이렇게 그래가지고 그걸 가위로 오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막 붙이면서 거리도 없으니까 그 줄 재가지고 25m 이렇게 재가지고 사선에 서가지고, 예, 그 골바람이 좀 세요, 거기는. 많이 힘들었죠. 그 당시 참 그 창설 시기에 그 35명들은 참, 예, 대단했죠. 열정 대단하고, 이런 생각이 드네요. 707 부대에서 그랬어요. 참 훈련 못 시키겠다. 너무 열정이 대단하고 참 뭘 못 시키겠다. 너무 그냥 의욕적으로 한다. 전에 제가 어떤 그 영상에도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저들이 주야간 훈련을 합니다. 주야간 훈련을 하는데 참 많이 힘들었죠. 그 가정이라는 테두리에서 이제 제가 한 말씀 드릴게요. 집은 잠자는 곳 외에는 어떤 가정이라는 이런 생각, 여유를 못 가졌어요. 예, 여유를 가질 수도 없었고, 뭐 화요일하고 목요일 같은 경우는 야간 훈련으로 다음날 뭐, 예, 새벽 뭐 2시, 3시, 4시 뭐 이렇게 막 끝나고서 그대로 이제 부대 내에서 자죠. 자고서 이제 오후 돼가지고 이제 뭐 뒤처리하고 디브리핑하고 이런 형태가 되니까 뭐 어떤 그 여유가 없는 거죠. 여유가 없어요. 여유가 없다 보니까 뭐 이제 대원들은 처음에는 열정을 가지고 막 하지만 이제 그것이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부분에 이제 많은 나름대로 이제 그 뭐라 그럴까, 열정도 오래 가지 않지 않습니까?
그렇지만 거기에 이제 그러한 훈련들이 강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조금 힘든 대원들의 어떤, 예, 힘들지 않아도, 예, 다들 그런 부분에서 이제 가족이란 테두리에서는 뭐 집에서는 좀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? 어쩌면 뭐, 꼭 비교를 하는 건 아니지만 다른 분들은 조금 여유가 있는데 어떻게 당신들은 어떻게 막 이렇게 그거 하고 또 비상대기를 하고 있잖아요. 예, 비상대기 해가지고 뭐 토요일 일요일도 없는 거죠. 뭐 비상대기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힘든 상태가 이제 된 거죠. 그러니까 이제 그 대원들도 조금 조금 지쳐가지만 그때마다 이제 가장 이제 탁월한 이제 그 리더십을 가진 이제 그 강 대장님이 이제 많은 그런 부분들 동기부여라든지 으쌰으쌰 하는 거고, 저는 이제 팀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이제 35명들하고 어떻게 하면 정말로 우리가 또 훈련을 이 상황이라도 지금이라도 이제 임무가 떨어질 수 있다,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훈련에 이제 돌입한 거죠. 3, 4, 이제 4, 5, 6, 7, 8 수중 훈련에 이제 포커스를 맞춘 거죠. 예, 수중 훈련에 포커스를 맞추면서 그 당시 이제 저들한테는 주어진 건 없었어요. 없고 오로지 열정 하나 가지고 뭐 K1 병기 뭐 그런 거죠. 뭐 한때는 뭐 K1 병기가 그 선박 탈출 훈련하다가, 예, 떨어뜨려 가지고, 예, 뭐 물에 빠져 가지고 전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행사를 하니 못하니 사관학교 행사를 하니 못하니 막 이렇게까지 갈 정도로 다 열정도 있고 뭐 훈련에 대한 거에 대해서 참 다들, 예, 열정 대단했죠. 그 이제 제가 느끼는 부분에서는 이제 이렇게 뒤돌아봅니다. 뒤돌아보면서 지금 이제 이렇게 참 그 당시에 참 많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참 그 열정 하나 아니면 임무 준다면 지금도 뭐 우리 후배들은 그거 하나겠죠. 또 아니면 저희들만이 아니고 모든 군이 그럴 겁니다. 임무를 준다면 분명히 100% 성공한다. 적과 싸워서 이겨야 된다라는 이 생각이 가장 크겠죠. 예. 그 이제 그 대원들이 그때 참 1년, 2년, 3년 이끌어오면서 어쩌면 제가 얘기하잖아요. 전투복이 그 흑복이 물이 바래요. 물이 바랜다고. 요즘 뭐 염색 기술 그런 게 좋잖아요. 옷 같은 게 그런 것이 해수에 의해 가지고 막 그렇게 좀 옷도 막 삭어지기도 하고, 예, 참 뭐 말로 표현이 안 되죠. 제가 가끔 이런 얘기를 하죠. 저희 그 전에 한번 같은 맥락의 얘기를 똑같은 얘기인데 35명이 37만 발 실탄을 쏜다는 건 이거 정말로 군대 얘기 입만 그거 하면 뭐 썰, 구라 이렇게 한다 하지만 그 당시 생각해 보십시오. 예, 필드에서 아무것도 없어요. 그 동계절에 추워가지고 호들호들 막 떱니다. 예, 떨고 그 야지에서 그 골바람 맞아가면서도 탄약을 일일 우리가 250에서 한 400발 정도 이렇게 쐈을 거래요. 개인당. 엎드려서 자동으로 쏘는 것도 아니고 서가지고 준비 쏴, 빡 회전사, 뭐 격동사 다양한 형태의 사격을 가지고 계속 하면 어디 추워가지고 거기 이제 그 가건물이 하나 있어요. 그 표적지 참관대. 그런데 대기하고 있다 나와가지고도 총도 쏘고 그러다 보니까 사격술이 이제 떨어지고 사격술이 우리가 막 이제 떨어지는 부분들을 또 계속 봤죠. 오전, 오후 되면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거는 이제 오전에 전투력이 이제 그 체력 손실이 너무 크니까 오후에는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 네. 그렇게 하면서 이제 수중훈련에 우리는 포커스로 맞춰가지고 해상 침투니까, 자, 정지돼 있는 선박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 할 수 있지만 위험 부담들이 너무 크죠. 선박을 탈취해가지고 한다면 우리가 뭐 고무보트, 립 이런 게 접근한다 그러면 해적이 곧바로 아니면 테러범들이 곧바로, 예, 사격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그 대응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. 그렇게 하고 은밀성으로 조금 취약하고, 이제 수중 침투에 의해 가지고 무조건 승부를 건다. 예, 작전을 종료시킨다는 이게 너무 컸죠. 예, 큰 게 아니고 어쩌면 그 부분에서 첫 번째로 다 그렇게 택할 겁니다. 상황이 발발한다면. 그래서 이제 수중 침투 훈련을 하는데 많이 힘들었죠. 처음에 이제 그 707 부대 이제 수중 침투 훈련을 이렇게 할 적에 뭐 종대 포를 잡고서 폴맨 있고 이제 그걸 가지고 하면서도 우리는 이제 수중 훈련에 계속 많이 치우쳐 왔잖아요. 저들이 계속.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조금 그 전술 교류에서 우리 나름대로의 방법을 계속 찾아간 거죠. 찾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그거 할 것인가. 그러면서 이제 무조건 되고 전투 마인드로 바뀌는 거죠. 주간은 리허설, 야간은 메인 게임, 뭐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야간에 몰입하는 거죠. 뭐 야간 훈련에. 그러면 실은 이제 사람이 이제 육상에서 이렇게 그거 하지만 오전에 체력 단련 2시간으로 다 사람이 기진맥진 되죠. 그런 다음에 뭐 또 2시간 전술훈련하고 오후에는 뭐 수중훈련. 그렇게 하면 뭐 오후 타임에서 수중훈련하고 야간에 또 수중훈련하게 되면 그게 이제 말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지만 오전에 뭐 한 1.1마일 정도, 한 1.6km 정도 이렇게 뭐 1.85 말은 육상 해상이 좀 틀린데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. 그렇게 또 야간에 또 그렇게 하고 나면 지쳐요. 많이 지쳐요. 그러면 맨몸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포를 가지고 폴맨 있고 어택맨 있고 자기 무장해가지고 들어가려면 중성부력 맞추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 이제 그 전에 같은 얘기죠. 폐쇄회로 잠수기 앞에 이렇게 딱 차게 대고 그렇게 하면 자기 무장 이런 걸 가지고 물속에 들어간다는 건 나는 들어갔는데 또 동료가 못 들어가고 동료는 들어갔는데 내가 못 들어가고 순식간에 동시에 또 하잠해야 되는데 7명이, 예, 2명은 앞에 있고 5명이 포를 지그재그로 잡고서 엄청 어렵다는 거죠. 그것을 하나 정립하다 보니까 여기에 또 문제점이 생기는 거죠. 또 야간 되면 보이냐 말이에요. 주간에는 이렇게 서로 앞에 있는 그 팀 요원들이 보이는데 야간에는 보이지가 않아요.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. 뭐 어떤 형태로 그 어떤 수신호 체계에서도 많은 어려움이 있죠. 또 폐쇄회로라는 이 자체의 어떤 산소 중독이라는 것 때문에 많이 힘들고 참 많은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서 참 엄청났죠. 예, 지금 생각해봐도 참 그때 우리가 참 엄청났구나. 열정 하나로다. 그러면서도 이제 그 당시는 어택맨이라는 공격판을 잡고 가는 어택맨이 제 아무리 훈련이 잘 돼도 이 친구가 정확히 들어가지 못하면 작전 실패잖아요. 그래서 어택맨에 대한 것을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그 요원들을 양성시키려고 했죠. 예. 공격판을 자, 내가 슈팅한 것이 공공도면 공공도로 쫙 갔는데 이것이 이제 3,000으로 이제 뭐 플러스 마이너스 5도 편차 안에서 놀아야 된다, 3도다 뭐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느낌으로 다 이제 그 감이 엄청 중요하거든요. 좌측으로 빠졌다 그러면 내가 뭐 한 뭐 10분 뒤에 8분 뒤에 목적지에 도착한다, 아니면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한 30분 정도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거기서부터 이제 50야드 50야드 디귿자 형태로 딱 그거 하는데 그걸 못 한다는 거죠. 내가 우측으로 빠졌는가 좌측으로 빠졌는가 그 감이 없으면 안 돼요. 그 어택맨의 중요성을 느끼고서 이제 어택맨에 계속 이제 조금 뭐라 그럴까 그 요원들을 양성시킨다고 그럴까요? 어택맨에 대해서 나머지 대원들이 하잠해서 자기들이 이제 뭐 장비 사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능수능란하면 되니까 이게 어택맨에 의해서 작전이 실패된다는 것을 이제 참 알게 된 거죠. 그러면 이제 대원들은 하잠해서 같이 상호 수신호 형태는 자동적으로 되는 거고, 그렇다면 어택맨이 가는데 밑에 아니 제 어택맨 두 명이 가고 나머지 대원들이 따라가는데 이 사람의 어떤 그 어택을 잡는데 우리가 못 따라가고 그거 하게 되면 어택이 계속 틀어지죠. 힘에 의해 가지고. 그러니까 이렇게 이 사람한테 어떤 우리의 어떤 그런 작용을 주지 않기 위해서 항상 이 속력을 계속 맞춰줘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상호 보이지 않는 그 느낌이 엄청 크죠. 또 야간에 또 엉켜버리는 경우도 있고요. 또 가다가 또 비상 탈출하는 경우도 있고요. 뭐 변수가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뭐.
그 7명이 가는데 한 명이 부상한 것도 몰랐어요. 그냥 자기가 어떤 뭐 호흡이 불편해가지고 그냥 올라간 거로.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참 훈련을 집행하면서 또 이제 또 다음 주에 들어가면서 문제점 산재가 너무너무 많았어요. 이 수중 침투 훈련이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아, 이거는 뭐 땀의 대가, 그러니까 오로지 훈련만이 이것을 이 환경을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거지 다른 방법은 없다. 어떤 방법은 없는 거예요. 그래 이제 야간 훈련하면서도 심적인 부담감이 컸죠. 예, 산소 중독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살포시 가잖아요. 예, 이런 부분에서 이제 상호 서로 수신호를 해가면서 막 이 폐쇄회로 잠수기의 어떤 그 문제점도 컸죠. 인사사고가 계속 났으니까 상부에서는 훈련 그 폐쇄회로 잠수를 좀, 예, 이거 꼭 이렇게 훈련해야 되느냐, 이 기기를, 잠수 장비를 이용해야 되느냐 해가지고 브레이크를 걸었죠. 그건 이제 참 많은 어떻게 뭐 어려움이 많았어요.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진 어택맨이 정확히 들어가요. 거진 10번에서 거진 뭐 10번 흔들림 없었어요. 보통 뭐 1000야드에 딱 들어가게 되면 그 위에 이제 그 투묘해 놓은 배에 대해서 그 area에서 선수나 선미 배가 있으면 정중앙에 세팅해가지고 딱 가는데 그 안에 거진 들어가요. 또 이격했다고 그러면 딱 사각형으로 딱 박스형으로 딱딱 하면 딱 찾아요. 엄청 뭐 희열을 느끼는 거죠. 희열을 느끼면서 그래 됐다. 이렇게만 된다면 우리는 어떤 지금 상황에서 어떤 상황에 주어진다면 우리는 이 정도 능력이 되기 때문에 이제 다들 자신감이 완전 된 거죠.